이걸 다 들고 가는 게 너무 힘들어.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더 빨리. 더 빨리 나를 데려다 줘. 그렇지 않으면 늦겠어. 어서. 좋은 아침입니다, 수지 아가씨. 일어날 시간이에요. 모두 안녕. 세상도 안녕. 깨어나서 정말 즐거워. 제때 아침 식사를 하고 멋진 하루를 시작하자. 마침 제가 아가씨 아침 식사를 가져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정말 고마워. 아직 세수를 하지 않았어. 지금은 주스만 마실 거야. 오늘도 정말 기분 좋다. 와, 벌써 아침이야? 왜 이렇게 빨리 오는 거야? 바보 같은 알람시계. 잠을 잘 자지 못했어. 이 침대는 잠자기 너무 불편해. 너무 딱딱해. 허리 아파. 좋아. 바닥도 너무 딱딱하고. 침착하게. 난 돈이 급히 필요해. 하지만 지갑이 텅텅 비었네. 어떻게 하지? 학교에 어떻게 가지? 나에게 돈이 없는데. 걸어서 가는 수밖에 없겠네.
Mm-hmm.
아니야. 걸어가면 분명히 늦을 거야. 그래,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잘 될 거야. 바람을 맞으면서 내가 새로운 스포츠를 만든 것 같아. 올림픽 경기에 반드시 이걸 등록해야 되겠어. 수지 아가씨, 리무진에 당신 좌석에 앉아주세요. 정말 고마워. 가자. 난 보디가드야. 내 이름은 앤디. 나는 수지 아가씨의 가방을 학교까지 가지고 가는 것을 도와야 해. 왜냐하면 차에서 그녀는 편안히 쉬면서 가야 하니까.
어, 수행원과 함께 개구리 공주가 우리 반에 온 것 같네. 모두 안녕? 난 공부할 준비가 됐어. 수지 아가씨 자리에 앉았어. 모두 오케이. 나에게도 이런 보디가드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내 인생도 훨씬 편했을 텐데. 앤디, 이리 와봐. 교수의 도움이 필요해. 그에게 금괴 가방을 주고 나의 수업을 도와달라고 해봐. 여기는 유, 여기 육은 이 공식은 여기로. 그렇지. 이 더하기 이는 사가 되겠지. 안녕하세요. 당신은 누구야? 수지 아가씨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이런 금액을 지불할 준비가 됐네요. 충분한가요? 충분하죠. 교수님, 여기는 수지 아가씨입니다. 당신은 그녀를 위해서 수업을 해야 합니다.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이건 내가 확실히 해결할 수 있어요.
아하.
부자로 사는 건 정말 멋진 것 같아. 진짜 교수가 숙제를 다 해주는 동안 나는 그냥 아이폰을 가지고 즐기면 될 거야. 보디가드가 나랑 이야기를 하려나? 에이, 앤디. 내가 너에게 좋은 제안을 하고 싶어. 들어봐. 내가 너에게 뭘 줄게. 안 돼. 난 일하는 중이야. 괜찮아. 이것 봐. 나에게 나초스가 한 봉지 있어. 맛있는 나초스를 먹어보고 싶지 않아? 그럼 아직 교수와 수지 아가씨가 보고 있지 않으니까 나초스 먹어봐도 될 것 같아. 당연하지. 가져가. 잊어먹지 말고. 알았어. 지금 살펴보고.
음.
먼저 이, 그리고 삼, 다음은 구, 그리고 일. 우와, 이거 대단하네. 우리 정말 잘해낸 것 같아. 돈을 내지 않아도 돼. 오늘은 왜 이런 거야? 아무도 물건을 사러 오질 않아. 안녕하세요. 뭘 사러 왔어요? 그런데 정말 나에게 돈이 없는 것 같아. 이런, 돈이 필요하다는 걸 전혀 잊고 있었어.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어떻게 간식과 영화 티켓을 구하지? 맞아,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랄라, 나는 돈이 필요해. 돈을 주세요. 난 노래할 테니 당신들은 나에게 돈을 주세요. 형편없어. 이런 형편없는 노래를 들어주는 건 불가능해. 내가 이어폰을 가지고 오기를 잘했네. 랄라, 돈을 주세요. 나에겐 돈이 필요해. 내가 왔어. 박수는 필요 없어. 나는 세상에서 가장 부자인 소녀야. 난 영화를 보고 싶어. 하지만 심심하지 않도록 맛있는 간식을 구입해야겠지. 난 돈이 충분하니까.
Wow.
이럴 수가. 정말 돈이 많다. 이런 돈이 있으면 원하는 것은 뭐든지 가져갈 수 있어요. 받으세요. 이런 푼돈은 이제 당신 거야. 대단해. 랄라. 나는 돈이 필요해. 사람들이 더 이상 없는 것 같으네. 내가 뭔가 구입할 수 있을까? 정말 불행해. 자, 이거 보세요. 내가 동전 몇 개와 풍선껌 그리고 바나나를 벌었어. 자, 내가 이걸 당신에게 다 줄 테니 당신은 영화 티켓을 주세요. 안 돼. 더 이상 아무것도 남질 않았어. 그리고 다쳤단다.
Stop.
이런, 이제 내가 직접 이 바보 같은 바나나를 먹을 수밖에 없겠어. 그러나 정말 영화를 보고 싶었는데. 난 왜 이렇게 불행한 거야? 길을 비켜. 오늘 내가 이 영화관의 모든 좌석을 구입했어. 누구도 내가 영화 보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나와 내 보디가드가 지나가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내 간식을 가지고 가고 있어요. 지나가세요. 즐겁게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대단한 부자네.
What the?
자, 이건 뭐지? 우와, 이것 봐. 정말 멋진 햄버거야. 멋지다고? 이런 햄버거는 맥도날드에서 어디서나 살 수 있어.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 이제 알겠어. 이런 게 진짜 커다란 햄버거라는 거야. 그냥 보기만 해. 이건 너무 비싼 거라 반짝거려. 정말 대단한 걸 알겠지? 햄버거에서 중요한 것은 맛이야. 맛에서는 내 햄버거가 나쁘지 않다고 믿어. 이걸 확인해봐야지. 어때? 형편없는 맛이 느껴져? 햄버거가 아주 나쁘지 않은 걸 느끼겠어. 난 맥도날드 햄버거를 좋아해. 그런데 네 이빨 사이에 뭔가 끼었네. 이런, 미안해. 그래, 그냥 뭔가가 아니야. 고기 패드가 통째로 끼었어. 내가 먹을 수 있는. 그래, 햄버거 남은 걸 먹어. 난 나의 아름다운 햄버거를 먹기 시작할 거야. 하지만 먹기 전에 필요 없는 것을 제거해야겠어. 이 보석들은 먹을 필요 없어. 목에 더 어울리는 것 같아?
Wow.
우와, 정말 예쁘다. 난 그냥 다른 건 할 줄 몰라. 내가 손대는 건 모두 아름다워져. 이제 햄버거를 먹을 시간이네.
Here we go.
이거 정말 맛있다. 맛있고 예뻐.
Oh no!
이제 네 이빨이 은색이 되었어. 매력적인 개처럼 보여. 넌 내가 부러운 거야.
Uh-oh.
이것 봐. 난 거대한 눈알 젤리야. 나도 운이 좋아. 나도 눈알 젤리야. 하지만 내 것이 몇 배 더 커. 우와, 맞아. 네 것과 비교하면 내 거는 아주 작아.
Oh no!
하지만 맛은 똑같을 거라 기대해. 난 눈알 젤리 좋아. 이것도 애가 아니기를 바라야지. 내가 먼저 먹어도 될까? 눈알 젤 초콜릿을 정말 바르고 싶어. 제발. 알겠어. 좋았어. 아주 맛있게 되는 것 같아. 눈알의 크기가 더 커지게 해서 초콜릿에게 고마워. 이것 봐. 벌써 더 커졌어. 이럴 수가. 이제 거의 내 눈알만큼 커졌네. 정말 크다. 하지만 먹는 건 달라. 네 눈알은 젤리이고 내 건 백 겹의 초콜릿이야. 네가 초콜릿을 다 가져갔어. 아무것도 안 남았어. 그래서 그래도 너의 친구 때문에 기뻐할 수 있잖아. 이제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이 초콜릿을 베어먹기가 정말 어렵네. 하지만 문제없어. 이걸 조각으로 나눌 수 있어. 이야! 이럴 수가. 네가 태권도를 할 수 있을지 몰랐네. 너희는 나에 대해 많은 걸 모르는구나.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것은 내가 이걸 지금 먹고 싶다는 거지. 맛있겠다. 우, 온통 초콜릿이 다 묻었어. 스스로에게 똥을 묻힌 것 같아. 얼마나 맛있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거야. 친구야, 넌 매너라는 걸 배웠어? 매너는 신경 쓰지 않아. 나에게 맛있을지가 걱정이야. 지금은 아주 맛있어. 좋아, 이제 내 차례야. 난 웨이터의 도움이 필요해. 난 초콜릿이 없어. 적어도 이건. 자, 누나를 받으세요. 내가 놀라도록 해서 다시 가져다 주세요. 초콜릿이 많으면 좋겠어요. 잘 알겠어요. 그럼 초콜릿 나라로 길을 떠나야겠네요. 이게 필요한 그것 같아. 어, 눈이 오는데. 이제 더워. 이제 다 젖겠네. 바다를 건너. 예쁘구만. 어, 아이스크림을 지나서. 어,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이제 필요한 그것 같아. 이제 주인에게 돌아가야겠어.
다시 접고. 어, 고개가 헤엄치고 있네. 사막을 지나서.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 거야. 정말 배고프다. 내 눈알을 떨어뜨리지 않았어야 하는데 오는 길에 먹어도 안 돼. 날 잊어버린 건 아니겠지? 받으세요. 초콜릿으로 싼 눈알. 당신이 원하던 대로요. 우와, 최고야. 드디어 이걸 먹어볼 수 있게 됐어.
Oh no!
이럴 수가. 정말 크다. 나도 먹어봐도 돼?
E.
안 되지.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이게 뭔지 알겠어? 나에게는 샤넬 감자튀김이 주어졌어. 나를 위해서 특별히 요리한 거야. 샤넬? 그게 왜 너한테? 맥도날드 감자튀김이 훨씬 더 맛있는데? 틀렸어. 그래도 내 감자튀김 상자가 더 비싸. 네 상자 걸 먹어. 봐봐. 이제 나는 바다사자처럼 보여. 그래, 정말 닮았네. 특히 지능이. 이제 다 놀았으면 먹어도 되지? 점심에는 맥도날드 감자튀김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 이게 환상적이야. 이걸 어떻게 먹어? 게다가 손으로? 후, 매너는 어디 갔어? 이거 엄청나게 맛있어. 하지만 감자튀김 케첩을 조금 더 하면 더 맛있을 거야. 자, 이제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 베티, 너 정말 먹어보지 않을래? 내 감자튀김 정말 맛있어. 고맙지만 싫어. 냅킨을 가져가서 얼굴이나 좀 닦아. 케첩이 얼굴에 다 묻었어. 고마워. 냅킨 정말 필요했어. 당연하지. 그렇지 않았다면 케첩을 묻히고 앉아 있었을 거야. 자, 샤넬 감자튀김을 먹을 시간이야. 이건 맛도 더 좋아. 난 정말 너무 기쁘다. 완벽한 행복을 위해서는 샤넬 룩이 필요해. 이러면 정말 멋질 거야. 어때? 나 정말 예쁘지? 나도 그러고 싶어. 이런 감자튀김 더 먹고 싶어. 그리고 예쁘게 되고 싶어. 이럴 수가. 황금색 수박이야. 이건 정말 희귀한 거야. 왜 너에게 황금색 수박이 필요해? 맛있는 보통 수박이 있는데. 아니야. 비싼 수박이 훨씬 더 맛있을 거라고 믿어. 논쟁해봐야 소용없어. 실제로 그런지 확인해보면 돼. 수박을 잘라보자. 우와, 이럴 수가. 이것 봐. 수박씨 대신에 보석이 있어. 정말 멋진데?
Wow.
뭐라고? 보석이라고? 하지만 보석은 맛이 없어. 분명히 넌 그걸 먹지 않을 거야. 보석을 먹지 않을 거야. 수박은 초콜릿과 함께 기꺼이 먹어볼 거고. 이거 정말 끝내준다. 정말 맛있어. 이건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그래? 정말? 나도 빨리 수박을 먹어보고 싶어. 자, 더 빨리 먹어. 나도 최대한 빨리 다 먹고 싶어. 껍질까지 먹을 거야.
대단해. 케이트, 너 인생에서 가장 비싼 사격을 맞을 준비됐어? 우와, 정말 멋지다. 이렇게 비싼 보석이 나에게 이런 식으로 날아온 적은 없었어. 이제 새로운 보석 장식품이 가득 있어. 나 정말 예쁘게 되었네. 부자도 되고. 고마워, 수지. 천만에. 이제 네 수박을 먹을 차례야. 그래, 이제 내 수박을 먹을 때야. 어? 이건 또 뭐야? 무슨 일이야? 수박이 어디 갔어? 왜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지? 수박 껍질뿐이잖아. 그래서 싼 수박인 거야. 웃어, 비웃어. 그래도 이 수박 껍질에 초콜릿을 가득 담을 수 있어. 내가 정말 마시고 싶은. 우와, 초콜릿 많다. 수박 껍질이 이제 너무 무거워졌어. 봐봐, 초콜릿이 다 끝나가. 조심해, 너에게 쏟지 않도록. 잘 봐. 어, 다 괜찮을 거야. 어. 아니면 조심해야 하나, 정말. 내가 경고했잖아. 또 내 말을 안 들었어? 그래서 이제 곰처럼 보여. 맛있는 초콜릿을 온통 뒤집어 쓴. 이제 나는 초콜릿 케이트야. 멋지네. 난 좋아. 이럴 수가. 난 엄청나게 커다란 키캣이야. 난 그렇네. 난 아주 작은 초콜릿 키캣이야. 이게 공평한 거야? 난 상관없어. 네 작은 걸 먹어. 자, 다 먹는다. 초콜릿이 작지만 그래도 아주 맛있어. 네 얼굴에 포장지나 받아.
Oh my God!
다 먹었어. 이제 네가 먹어도 돼. 네 허락이 필요하지 않거든. 먹고 싶으면 내가 먹을 수 있어. 이럴 수가. 반짝거려. 당연하지. 이건 진짜 금으로 만든 가장 비싼 키캣이니까. 정말 이건 들지도 못하겠어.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하지? 이 톱이 도움이 될 것 같아. 땀이 다 젖었어.
What?
이게 정말 힘든 것 같아. 당연하지. 금으로 만든 초콜릿인데. 그리고 아주 단단해. 이건 자르기도 너무 힘들어. 하지만 난 할 수 있단다. 드디어 먹어볼 수 있다.
Mmm.
그래, 먹어. 만약에 나누지 않을 거면 더 이상 친구가 없을 거야. 괜찮아.
이럴 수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큰 마시멜로우야. 넌 커다란 것이고 난 반대로 아주 작아. 게다가 달랑 하나뿐이야. 이걸로는 분명 배부르지 않을 거야. 그래, 되게 작네. 그래도 네가 먼저 시작해. 왜냐하면 네 마시멜로는 내 것처럼 크지 않으니까. 아주 좋아. 나도 먼저 먹고 싶었어. 왜냐하면 나에게 좋은 생각이 났거든. 마시멜로우는 이쑤시개에 꽂고 불 위에 놓으면 진짜 구운 마시멜로우가 되는 거야. 이거 정말 멋지지 않네? 아주 멋지네. 우리가 어렸을 때 모닥불 옆에 둘러앉아서 구워 먹던 일이 생각나네. 정말 재미있었어.
Yes!
게이트, 탄다. 다음에 이야기하고. 뭐라고? 우와, 내 불쌍한 마시멜로. 이건 마치 숯불 속에 있는 쑥과 같이 되었어. 푸, 이거 못 먹을 것 같아. 어떻게 안 먹어? 규칙대로 넌 이걸 먹어야 해. 자, 초콜릿에 찍어서 맛있게 먹어. 너 정말 너무한다. 어쩌면 초콜릿이 탄 마시멜로 맛이 좋게 해줄까? 푸, 아니야. 이건 정말 역겨워. 내가 맛을 봤으니 더 이상은 안 먹을래. 안 돼. 끝까지 먹어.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네. 으, 역겨워. 수지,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난 다 먹었다고. 아주 잘했어. 이제 내 거대한 마시멜로우를 먹을 시간이야. 이걸 먹기 전에 먼저 초콜릿을 발라야 해. 더 맛있을 거야. 그래, 너의 마시멜로우에는 초콜릿 분수가 부족하겠네. 그래, 맞아. 정말 엄청난 크기지? 빨리 먹고 싶다. 정말 맛있다. 이렇게 맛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그럼 나도 먹어보게 좀 줘. 나도 먹고 싶어. 먹어보고 싶어? 아니야. 내 마시멜로우를 네 머리에 씌우면 더 재미있을 거야. 으아, 캄캄해. 누가 불을 껐어. 도와주세요. 살려줘. 어디지? 여기 어디야? 난 누구야? 수지, 이게 웃겨? 그래, 아주 재미있는 것 같은데. Multi Do Fun을 구독하시면 그 어떤 challenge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잘 이해하셨으면 지나치지 마세요. 우리 채널의 challenge가 가장 멋지거든요.